자, 사회자 멘트 끝나고 공연이 시작되면 자, 무용수들 스탠바이 된 거 확인하고 진행하겠습니다. 공연. 자, run-through 가면서 제가 자리 마킹 다 체크해 드릴게요. 잘 들으면서. 자, 바닥이 지금 젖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대한 다치지 않게, 미끄러지지 않게 동작 막 제대로 안 해도 되니까 지금은 자리 잡는 시간, 너무 무리하지 않게 움직여 주세요. 자, 무용단 준비됐어요? 아직? 자, 김교동 대리님, 우리 LED 장삼은 철수하셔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무용단 준비됐죠? 자, 영상 MR 스탠바이. 지나가, 빨리 지나가. 지나가. 준비 안 됐는데 왜 준비됐다고 그래? 왜 거짓말 하세요? 준비됐어, 이제? 뭘 돼, 지금 뛰어가고 있으면서. 자, 사회자 멘트 끝났다. 자, 청송신가 공연을 관람하시겠습니다. MR 스탠바이, go! 천천히 분위기 있게, 분위기 있게. 자, 상수 쪽 조금만 더 나가야 돼. 상수 쪽 조금 더 나가야 돼. 자, 조명 감독님, 센터에 5명, 센터 5명이 메인이에요. 센터 5명한테 화이트를 몰아주셔도 돼요. 비 몰아주셔도 돼요. 예린, 살짝 나가. 예린, 살짝 나가. 네. 자, 1번 보살 더 들어오세요. 1번 보살 더 들어오세요. 센터 쪽으로. 자, 보살들 동작 크게 해줘. 보상들 동작 크게 해줘. 자, 상수 쪽 조금만 더 나가. 오케이. 자, 상수 3명 더 나가. 하수 1번 더 들어오고. 자, 원 좁지 않게. 자, 잠깐 스톱, 잠깐 스톱. 자, 여기 마지막 지금 이 장면, 마지막 프롤로그 마지막 장면에 조명 감독님 지금 빔 12대 센터 쪽으로 몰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센터를 많이, 공간을 많이 주고 자리를 잡으세요. 센터 공간을 많이 주고 자리를 잡으세요. 자, 등장했다 위치죠, 이게. 자, 하수 쪽 조금만 더 들어올까? 전체 하수 쪽 조금만 더 들어와. 센터 쪽으로 살짝 더. 사이사이 다 보이게 잘 서세요. 자, 했죠? 자, 원, 마지막에 원 한번 돌아볼게요. 다 했다 치고, 했다 치고, 자, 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혜리 선생님 중앙에 두시고, 북 뒤로 돌아야 돼. 사방치기 자리부터 가볼까, 그러면? 사방치기 자리부터 가볼게요. 네, 좋아요. 사방치기 가볼까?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넓게 돌아야 돼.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모이고, 벌리고, 둘, 둘, 셋.